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입니다. 오늘도 벤츠 S클래스 더블유 이십일 자연흡기 차량 S 오백 L 차량 저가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식은 이천십 년식 이천구 년 구월 십팔 일 초도 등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살짝 좀 있어요. 십구만 육천오백 킬로미터다. 아, 요게 좀 마음이 거실 거고요. 저도 또한 똑같습니다. 자, 단점을 먼저 말씀드려요. 여러분들이 헛시간을 낭비하지 않으실 것 같아서 음, 단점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차 무사고 등록 차량이고요. 뒤쪽 휀다 판금이 두 개가 양쪽에 하나씩 있다. 근데 뒤쪽 휀다가 교환이 되면 사고차로 분류가 되고요. 뒤쪽이 판금만 있을 때는 사고로 치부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뒤쪽 휀다가 다쳤을 때, 주차하다가 다쳤을 때 그냥 공업사에 보내서 잘라내고 뭐 교환하고 이런 거 확실하게 짚어서 그렇게 하지 않도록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잘라냈을 때는 전체 이 차 자체를 잘라낸다는 거는 사고예요. 그 다음에 살짝 찌그러졌다 그랬을 때 그 펴낸다거나 판금을 하는 거, 판금 자체가 펴내고 거기다 살짝 다시 도장하는 거, 이걸 판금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런 거는 무난하게 보실 수 있는 분들 많습니다. 그 단점이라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성능 검사는 올 백 점입니다. 더블유 이십일, 요게 자연흡기 차량이라 엔진 상태가 십구만 킬로미터인지 오만 킬로미터인지 분류가 안 됩니다. 사실 그게 장점이다. 그래서 더블유 이십일 이천십 년도 차 에스 오백 엘이면 아주 인기 있는 차량인데, 요 차 주행거리가 좀 있죠. 십구만 육천 킬로미터. 누가 과연 사실까? 이런 의문점을 갖지만 시세가 어쩔 수 없네요. 그 점 감안하시고요. 팔백이십만 원에 가겠습니다. 오늘만 팔백이십만 원, 한 달 후에는 조금 더 <laughs> 내릴 수도 있고요. 그런 점 감안하시고요. 자, 자세 전체적으로 둘러보시면서 제가 깨끗해요. 외관 상태 타이어 휠도 깨끗하고요. 그렇지만 에, 단점 포인트 여러분들이 눈에 띈다고 하면 단점이라고 치부하셔도 되고요. 여기 둘러보시면서 차량 사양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V형 팔기통 차량이고요. 이천십 년도에는 에스 오백 엘이 오천사백육십이 씨씨 삼백팔십팔 마력, 제로백은 오 점 사 초, 연비는 약 육, 칠 킬로미터 정도. 어, 이때는 차량 가격이 아파트 한 채 가격이었다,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총장 길이는 long body인 만큼 오 미터 이십이 점 오 센티미터, 타이어 휠은 십팔 인치 휠, 변속기는 자동 칠 단 변속기입니다. 그래서 변속기는 그래도, 어, 미션 충격, 그 다음에 변속 충격 거의 못 느끼는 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외관 상태가 광 상태나 전반적으로 다 좋고요. 깨끗합니다. 지금부터는, 예, 상세 근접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 상태 좋고요. 뭐 추천드릴만 해요. 어, 한 사십만 킬로까지 타신다 생각하실 수 있다면, 저도 십구만 킬로면은 차가 이게 방송 드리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전면부터 찍어 들어가겠습니다. 전면 그릴 부분, 그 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안테나 커버, 안테나 커버예요. 그릴 깨끗합니다. 헤드라이트 깨끗하고요. 대개 십칠만 자가 들어가면 그때부터 조금 여러분들, 저도 그래요, 조금 거리감이 생기죠. 단점을 자꾸 부각시켜 드리네. 아, 이 장사하는 사람이 단점을 자꾸 부각시켜 드려서는 안 되는 거고. 자, 아, 왼쪽 휠 상태 깨끗합니다. 어, 문콕이라든가 스톤 칩 같은 것이 없어요. 있기야 있겠죠. 하나 두 개야 있겠지. 그렇지만 제가 그냥 이 보면은 누구나 봐서 아이 스톤 칩 있네 뭐 막 이러실 차가 아니다 하는 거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좌측에 운전석 도어 상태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뒷좌석 도어 상태 깨끗하고요. 뒤쪽 휠도 깨끗하고요. 타이어 상태 좋고요. 타이어 트레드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요게 방금 <laughs> 딱 보면 저는 이, 저희들 되게 이렇게 봐요. 그러면은 아, 요 부분이구나, 아니면 요 부분이구나 이렇게 하는데, 요 긁히거나 찌그러뜨렸을 때 그런 현상이 발생하고요. 테일 램프 깨끗하죠. 에스 오백 엘, 에스 삼오공이 있었고, 그 다음에는 에스 오백이 있었고, 그 다음에 에스 육백이 있었고 그렇습니다. 이때는 그러면 에스 삼오공은 힘이 딸리는 차고, 확실하게 에스 오백 타시던 분들은 에스 삼오공을 못 타십니다. 삼오공 타시던 분은 에스 오백을 타셔요. 그 다음에 bmw 타시던 분은 이 차를 탑니다. 근데 이 차를 타시던 분은 비엠더블유를 못 타십니다. 그렇게 시스템이 구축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벤츠를 타시다가 칠육공으로 가실 수는 있습니다. 칠육공은 이거보다 두 배 정도 좋으니까요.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자, 단점이 없어요. 자, 몰딩 데코라인 뒤쪽에 휀다 두 개만 또 부각시켜 드리네. 자, 감안하셔서, 가격 감안하셔서 여러분들 판단하시고요. 이거 앞으로 꼭 그래요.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차는 워밍업이 기본입니다. 워밍업만 잘해줘도요, 두 배의 수명을 유지를 할 수가 있다. 그렇게 하시고, 지금까지는 현재는 엔진 상태가 아주 양호한데 요거를 앞으로 얼마만큼 관리를 잘 해나가냐에 따라서 앞으로 얼마만큼 더 타실 수 있느냐는 좌우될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고 워밍업 꼭 잘 해주시고요. 어, 차 깨끗하게 아끼시면서 타시면은 앞으로 뭐 그거는 수명은 모르죠. 모르지만 되게 나 같은 스타일이라면 십 년 타고 이십만 킬로 더 타게 탈 거고요. 자, 도어 상태예요. 도어 상태. 모서리 살짝 많이 부딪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가죽 부분 살짝 있는데 요거는 음, 염색약으로 커버가 될 수 있는 포인트, 아무 입체적인 하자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트 상태 보시고요. 시트 상태 원만한 수준 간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동승 운전석에 앉았고요. 실내 먼저 볼게요. 상태. 자, 운전석 도어 상태. 아니, <laughs> 이거 동승자 도어, 도어 상태 깨끗하고 시트 상태 보시고요. 앞에 대시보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이 색상이 그래도 갈색이기 때문에, 아, 이게 자주색 계통이기 때문에 깨끗해 보입니다. 계기판 볼게요. 십구만 육천오백. 조금만 있으면은, 조금만 있으면 이십만 넘어갈 텐데, 이십만 넘기는 게 오히려 더 좋은 차예요. <laughs> 여러분들 비용이 덜 들어가요. 그 사유는 저한테 개별적으로 문의해 주시고요. 이런 부분이 깨끗해요. 디브이디 체인저 좋고요. 자, 사물함, 사물함에 하이패스 단말기 있고요. 매뉴얼 있고, 매뉴얼 없는 차도 많죠. 그 다음에 여기는 컵홀더, 여기는 armrest 앞에 옵션 버튼들 이렇게 내재되어 있고요. 핸들 보실게요. 핸들이 까지지 않았죠. 거의 오래 탔는데 핸들 깨끗해. 그 다음에 버튼도 깨끗하네요. 십 년식이라 그런가, 구 년식, 팔 년식은 조금 더 차이 나고, 라이트는 뭐 꺼짐으로 놔둬도 자동으로 설정하기에 나름으로 켜질 수 있고, 오토로 놔도 되고요. 어, 야간 투시경 있고, 전자 사이드 브레이크 있고, 어, 기능적으로 모난 부분은 없고, 실내에서 요거는 단점이에요. 요거 요거는 울었죠. 대개 이 시절의 차들이 절반은 울고 절반은 이렇게 괜찮 팽팽하게, 이게 실가죽이라 그래요. 그런 점 참고하시고요. 자, 천정으로 가볼게요. 천정 상태 직물인데 오염된 포인트 찾아보는데, 트윈 선루프고요. 뒤쪽에 있고 앞에 있고, 뒤쪽은 커튼 닫혀 있는 상태고요.
자, 천정에 여기는 아무래도 손길이 갔겠죠. 그래서 염분이나 손에 의한 땀에 의해서 살짝, 아, 느끼지 못해요. 아, 이 정도 중고차 이런 개념이라면 괜찮고요. 있긴 있네. 살짝 괜찮아요. <laughs> 차이 안 나죠. 여기랑 여기랑 깨끗합니다. 이씨엠 룸미러고, 뭐 블랙박스 두 채널 블랙박스고요. 계기판 어, 모니터 꺼졌네요. 자, 시동을 걸고 조금 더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키가, 키가 필요하신 분들 있죠? 저한테 연락하셔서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키가 필요하신 분들 저한테 전화 주시면 도움 많이 드리겠습니다. 자, 모니터 보시고요. 계기판 보시고요. 에어컨 구등이 없죠. 엔진 상태 좋습니다. 실내에서 느끼는 엔진 상태 좋고요. 에어컨은 켤게요. 에어컨 켜보고 찬바람이 어느 정도 나오냐. 아, 금방 시원하게 나옵니다. 좋습니다. 이십이 도로 맞춰져 있는데 에어컨이 돌기 때문에 온도 낮춰 볼게요. 십육 도로 로우로, 십육 도가 최소 로우예요. 아, 최소로 나왔더니 자연으로 오토로 돌아가 버렸네. 오토 끄고요. 오토 끄고 바람량을 줄이겠습니다. 자, 일 단으로 놔도 아우, 에어컨 빵빵 좋습니다. 이 시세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없는 거, 이것도 단점. 자, 차가 얼마만큼 앞으로 잘 쓸 것이냐, 이거 가격 대비 이런 거 종합적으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필라 부분에 swirl mark 많이 안 생겼어요. 여기는 외장재에 덧붙일 필요가 없는 정도. 먼지는 좀 앉아 있죠. 먼지는 앉아 있는 건 뭐 여러분들이 감안하시고요. 검정색 차. 자, 뒷도 열었습니다. 뒷도 상태. 아, 후방 카메라를 안 보여드리네. 후방 카메라 깨끗해요. 다시 안 찍어드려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뒷좌석에는 좌측도 우측도 그 다음에 뒤쪽 이렇게 전동 햇빛 가리개가 작동이 됩니다. 뒷좌석 시트는 깨끗하네요. 뭐 어떤 차든 마찬가지야. 다, 다 똑같아요. 자, 운전석 시트 뒷좌석 보고, 그 다음에 어, 동승석 뒷좌석 긁힌 자국이 없죠. 그런데 지금 S클래스를 보면서 내가 엊그저께 E클래스를 하나 찍었었어요. 근데 지금 S클래스를 찍는 건데 S클래스 시트 자체가 틀려요. E클래스하고. 그 다음에 armrest 사이즈도 그렇고 좀 차별화가 됩니다. E클래스, S클래스. 그 다음에 이 베개는 개별적으로 구매해서 붙인 거고, 이것도 따로 팔아요. 베개. 베개 필요하신 분은 인터넷 검색하셔서. 아, 이거 단점. 오고 오고 오고. 어, 버튼 하나가 빠졌죠. 이거 쓸 일 없어요. 그렇다고 이거 챙겨달라고 그러면은 못 챙겨줘요. 아, 챙겨 드리는데, 아, 무조건 챙기라 그러면 내가 고생이잖아요.
아, 이게 그냥 이렇구나, 중고차구나, 이렇게 쿨하게 사실 분만 좀 부탁드릴게요. 죄송합니다. 모든 차를 다 완벽하게 하자니까 아우 힘들어. 이거 그 고충 이런 거 하나 챙기려면 여기 전화이지 저기 전화, 고객님 전화 오지, 그런 애로사항 또 저거 나중에 챙기려면은 잊어버려요 또. 그래서 약속을 못 지켜. 그럼 거짓말쟁이가 돼버리고, 아, 또 독촉 받으면 전화하시는 분도 불편하고. 그래서 저는 그냥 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laughs> 이해 가실 거예요. 자, 뒷좌석 공간 여유 빵빵 롱바디만큼 좋습니다. 고속도로 클로징 물론 잘 되죠. 당연히 잘 돼야 되는 거고. 자, 트렁크 상태 오염되지 않고 깨끗합니다. 이 벤츠 S클래스 둘둘 하나는 둘둘둘 요즘에 나오는 차들하고 틀리게 이 트렁크 공간이 아주 넓어요. 상당히 좋습니다. 깨끗하다는 거. 그 다음에 뒤쪽에는 사고는 없었잖아요. 이렇게 이제 사물함 들어보고 이렇게 들어보면 느낌이 괜찮구나 이런 거 느끼실 거예요. 아주 깨끗하지는 않죠. 근데 차 사용하는데 뒤쪽에 저 뭐 타이어, 예비 타이어 있는 거, 예비 타이어 쓸 일 없는데 예비 타이어 꺼내 놓은 차들 보면은 여기가 꺼져. 받침이 안 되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넣고 다니는 게 정상이겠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전동 트렁크 한번 닫아 볼게요. 트렁크 닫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주행거리 단점은 있지만 여러분들께 저렴한 가격에 예산에 맞춰서 가져가셔야 되는 차, 가져가실 쉬우신 분들, 또 예를 들어서 팔천만 원짜리 사셨는데 차는 내일을 모르잖아요, 차라는 게. 그래서 팔천만 원짜리 샀는데 뭐 어떤 분은 천만 원, 뭐 천만 원 비용이 들었느니 뭐 수리 비용이 들었느니 그러죠. 이런 이 차가 지금 얼마 비용이 들지는 나도 몰라요. 제가 마이크 상태가 안 좋아서 오늘 마이크를 다른 거를 교체해서 지금 어제 영상, 그저께 영상 이렇게 보시면 마이크 상태가 안 좋은 거를 여러분들이 느끼실 거예요. 마이크도 숱하게 사고요. 이 기본 예, 예, 예. 카메라 녹음 그 마이크가 상태가 금방 나, 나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새 마이크를 지금 장착하고 촬영하고 있는데 엔진 소리, 벨트 소리까지 아주 양호합니다. 미세 누유 없고요, 누유 없고요. 이 차는 성능검사 올 백 점이고, 그 다음에 미세 누유가 있으면 제가 조치를 해드리겠습니다. 수리, 무료 수리. 배터리, 요 배터리는 예비 배터리고요. 메인 배터리는 트렁크에 있습니다. 요 예비 보조 배터리는 시동 걸 때만 필요한 거고요. 그 다음부터는 메인 배터리가 구동을 도와줍니다. 여기는 어, 이거 깨진 줄 알았더니 깨진 게 아니고 정상. 아, 상태 엔진 소리 들리시죠? 십구만 킬로미터짜리인데 엔진 상태가 이렇게 좋아. 더블유 이십이 하나가 이래서 다들 좋아하시는 거예요. 근데 지금 더블유 이십이요, <laughs> 어제 시간 지나면 중고차 맛이 팍팍 느껴져. 엔진에서. 근데 외관이나, 아유, 후드 닫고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쾅 소리 나게 다쳐서. 자, 더블유 이십이는 시간이 지나서 연식이 오래되고 하면 이 십구만 킬로미터 정도 되면 중고차 맛이 딱 나옵니다. 엔진에서. 엔진에서 그럽니다. 엔진에서. 근데 얘네들은 엔진에서는 그게 전혀 안 느껴지고 외관이나 실내, 내관에서 그게 느껴진다. 이렇게 이해하시고요. 자, 더블유 이십이 하나 저렴한가? 저가. 저렴이 아니에요. 그냥 뭐 손에 안 보는 선에서 낮춰서 처리 드립니다. 이렇게 시청해 주신 거 감사드리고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어쩌다 한 번씩 보시는 분은 영상이 내일 오늘 올려도 새로 안 올라와요. 하루에 한 번씩은 꼭 다 안 보시더라도 그렇게 부탁드리고요. 지금 전화가 와서 요거 영상만 추가로 담겠습니다.